안녕하십니까. 스크루다 정품제작 운영자 카파스 김완태입니다. 어제 6월 15일 날 장착한 12년식 스파크 차량입니다. 그 고객님께서는 3일 전에 용인에서 문의 주시고 인터넷 검색 후 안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흡기 1차, 흡기 2차 기본형 출력 보강용 매니폴드용 배기 1차, 배기 2차까지 총 6곳에 스크루다를 풀세트를 장착을 하였습니다. 찾아주신 고객님께 이 자리를 빌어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흡기 2차 기본형 이렇게 보시면 여기 표시납니다. 그 throttle body 밸브 까딱까딱 하면은 그 밸브가 열리고 이렇게 닫힙니다. 이렇게 이게 케이블 방식이라 지금 전자 스로틀도 많이 있지만은 이게 12년식이라 기계식 방식입니다. 이게 케이블 방식이라 여기가 안에 줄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지나서 이 안에 입구에 장착하고 이 매니폴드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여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여기다가 출력 보강용, 그 다음에 여기 호스 입구에, 에어 호스 입구에 흡기 1차 스크루다를 장착을 해서 흡기촌에 여기 하나, 둘, 셋, 네 군데 장착을 했습니다. 오늘 풀세트 작업하러 용인에서 오셨는데 이제 고객님이 일부러 지금 저를 맡겨놓고 가셨습니다. 차를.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지금 조립만 하면 흡기 작업이 끝납니다. 이 차종은 엔진 커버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아까 그 전에 역순으로 매니폴드 장착하는데 흡기 매니폴드는 지금 조립을 지금 했습니다. 하고 이게 보시면은 흡기 기본형 스크루다를 이렇게 스로틀 밸브 쪽이 이렇게 있는데 스로틀 밸브를 지나서 그 서히탱크 입구에 이렇게 지금 현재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스로틀 밸브가 이거 안에 있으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청소하기 전인데 이게 기계식 스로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스로틀 밸브가 열립니다. 이렇게 닫히고 이렇게 까딱까딱 하면은 보입니다. 이걸 지나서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그러니까 와류가 이 기본형 스로틀 밸브를 지나서 장착하기 때문에 와류가 살아 들어가서 이쪽에 매니폴드 사기통에 또 받아서 안에 엔진 쪽으로 넣어주니까 효과가 극대화되는 겁니다. 이해를 하실 겁니다. 이쪽에 이제 원래 일반 차종은 흡기 1차인데 이 차종은 출력 보강용으로 이렇게 스로틀 덕트 입구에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지금 스파크 12년식 가솔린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매니폴드를 먼저 장착하기 위해서 흡기 매니폴드를 장착, 중간에 흡기 매니폴드 장착하기 위해서 안에 흡기를 지금 이렇게 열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흡기 기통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안에도 좀 여기 입구에 보면은 약간 좀 카본이 묻어 있는데 중간 매니폴드가 좀 카본 좀 닦고 매니폴드를 장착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각 기통에 장착해서 프로페셔널 매니폴드용을 지금 장착을 지금 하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기통 사기통에 와류가 다 들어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이 안에 1mm 오차 없이 정확하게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스크루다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흡기 쪽만 하나 넣고 효과가 좋다 이런 방식이 아니고 각 기통에 다 넣을 자리 넣어서 와류가 손실 없이 안에 들어가니까 확실한 성능 개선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렇게 조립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흡기 작업 네 군데 작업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흡기 1차, 출력 보강용, 흡기 2차 기본형, 매니폴드용까지 약 한 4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4, 50분. 이렇게 보시면 2012년식 스파크 가솔린 차량입니다.
한 3일 전에 예약하시고 오늘 오셨습니다. 오늘 6월, 오늘이 15일 지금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배기 장착하러 지금 가겠습니다. 지금 배기를 1차 배기를 풀르고 있습니다.
나는 손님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나는 이런 걸 값이라고 생각하지 않죠. 나는
<laughs> 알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남의 이런 것들을 폄훼하는 사람도 싫어한다는 거지. 이거 왜 일도 아니야.
배기 2차 스크루다입니다. 배기 2차 장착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배기 1차 라인 따라서 배기 2차 장착 지점입니다. 장착을 완료하였습니다.